안녕하십니까. 가사전문 변호사 최한겨레입니다. 가정법원에서 사건을 하다 보면 어른들 이혼 사건만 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 사건도 꽤 하게 되는데요. 소년법에 의해서 소년보호처분을 가정법원에서 소년전담 재판장님께서 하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러한 소년범죄와 관련해서 아이가 경찰 조사를 받을 때 부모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와 관련돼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핵심은 아이는 보호자 없이 수사기관에 혼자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건데요. 청소년, 즉 미성년자는 수사기관에서 조사를 받을 때 보호자를 참여시킬 권리가 있습니다. 반드시 참석을 시켜야 돼요. 혼자서 하면 안 됩니다. 필요하면은 변호인도 동석해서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변호인을 대동해서 부모님께서 아이랑 함께 경찰서에 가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변호사가 없다라고 한다면 첫 번째 부모가 해야 될 일은 경찰의 연락을 받았을 때 사실관계를 아이에게 막 캐물으면 안 됩니다. 압박을 받으면 사실과 다른 말이 나올 수가 있고요. 부모의 감정을 의식해서 내가 피해자인데 내가 가해자인 진술을 할 수도 있고, 내가 가해자인데 피해자인 진술을 할 수도 있고, 경찰 조사를 받을 때 진술이 달라지기 때문에 신빙성 문제가 생기거든요. 즉 부모는 아이의 감정만 안정시킬 수 있을 정도로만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조사 전에 아이에게 조사 절차를 설명해 줘야 됩니다. 아이들은 경찰 조사 자체가 무서워요. 사실대로 말하면 된다, 뭐 모르는 건 모른다라고 해야 된다, 뭐 이 정도만 말해줘도 아이들은 굉장히 마음의 안정을 얻거든요. 그리고 억지로 기억하려고 하지 마라, 있는 그대로만 얘기하면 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만 해도 심리적인 안정이 생기니까 조사 절차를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는 것이 좋고, 그리고 학교라든지 경찰에서 나에게 알려준 자료가 어떤 것인지 정확하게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어떤 사건인지를 봐야죠. 우리 아이가 절도를 했다든지, 우리 아이가 누구를 때렸다든지, 아니면 누구를 때리는 것을 목격한 참고인이라든지, 아니면 피해자든지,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을 텐데 그 내용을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무턱대고 경찰서에 가시면 안 돼요. 괜히 핸드폰 들고 쫄래쫄래 갔다가 핸드폰을 우리 애는 그럴 리가 없습니다 라고 핸드폰을 딱 열어봤는데 그 안에 아이들, 여자아이들 사진 찍은 게 막 수백 장이 발견돼가지고 굉장히 곤욕을 치렀던 사건이 있거든요. 그래서 미리 알고 미리 변호사와 상의를 하고 가는 것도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조사 당일 부모가 해야 될 일은 보호자로 동석을 했을 때 그 수사관이 조사를 어떻게 하는지 좀 눈여겨봐야 됩니다. 아, 괜찮아요. 우리 아이가 나 없어도 된대요 라고 말하면서 나오지 마시고 우리 아이는 내가 있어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동석을 해서 아이에게 혹시 수사관이 과도하게 업, 엇박을 하는지 또는 아이가 이렇게 말했는데 아이가 말하는 말을 잘못 받아 적진 않는지를 꼼꼼하게 확인을 해야 됩니다. 보통 아이들이 엄마 아빠가 있으면 부끄럽다고 이렇게 몰래 카메라 찍은 거라든지 아니면 누구 만진 거라든지 이런 거 부끄러워해가지고 말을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변호사를 선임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아이가 말을 못한다 그래가지고 저는 나가 있을게요. 솔직히 다 말하고 와. 아저씨 괜찮아. 뭐 이렇게 하면은 큰일 납니다. 그리고 조사 받을 때 아이 말을 대신 답변해서는 안 돼요. 아이가 이렇게 엄마 말 따라서 답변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수사기관이 조사 방해라고 나가라고 할 수도 있고 부모가 개입을 하면은 그 흐름을 끊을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아이의 말이 명확하지 않으면은 잠깐만요, 이거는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라고 하고 아이의 기억을 환기시켜주는 정도는 꼭 하셔야 됩니다. 조사를 진행하다가 아이가 잘못 표현을 했을 때 그거를 올바르게 고쳐주지 않으면은 그 기록은 평생 남고요. 부모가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들이 있는데 경찰이 시키는 대로 그냥 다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말해, 선처를 받자 뭐 이렇게 하셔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기억도 왜곡이 되고 내 진술도 이상하게 돼요. 그리고 내가 하지 않은 일인데도 나, 다 내가 뒤집어 쓰게 됩니다. 그리고 하면 안 되는 거, 사건 관련자에게 연락하시면 안 돼요. 제 이 차 피해가 일어날 수가 있거든요. 딱 사건을 들어보니까 아, 우리 애가 가해자야. 가해자인데 그럼 피해자한테 연락해가지고 야야 우리 애가 미안하다고 하니까 합의하자 이런 말 절대 하시면 안 되고, 물론 그쪽 부모님한테 연락하시는 거는 괜찮습니다. 근데 부모님한테도 과도하게 연락을 해버리면은 오히려 협박이라든지 증거인멸 오해를 받을 수가 있으니까 제삼자를 통해서 연락하는 것이 좋아요. 변호인이라든지 아니면 삼촌 또는 숙모 이런 분들한테 통해서 연락을 하는 것이 좋죠. 그리고 아이에게 네가 말할 진술을 이렇게 써가라, 이것도 좀 안 좋습니다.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해야 되고 선처를 받아야 되는 건데, 만약에 내가 이렇게 준비해왔다는 게 들키면은 신뢰성이 굉장히 없어지죠. 조사를 다 받았다. 그러면 부모는 조사받은 것을 읽어보고 싶다라고 해야 돼요. 조서를 읽어보고 싶습니다라고 하고, 아이와 진술, 아이가 말한 진술과 다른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명확하게 고쳐야 됩니다. 막 줄로 끄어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이상한 글이 경찰한테도 가고 또는 판사한테도 올라간다. 그때 가가지고 제가 그때 그렇게 얘기한 것은 그런 취지가 아니었습니다라고 백 번 말해봐야 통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조사와는 다른 내용인데요. 아이들은 조사를 받는 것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큰 스트레스를 받는다라고 해요. 그래서 학교 폭력 사건이라든지 아동 청소년 관련된 범죄 이런 것들 굉장히 스트레스 받고 심리적 충격이 크고 우울증 걸리고 책도 못 읽고 말도 못하고 입을 닫게 되고 막 그렇게 되거든요. 삐뚤어지거나. 그렇기 때문에 상담을 꼭 받는 것도 좋고, 부모님께서가 그게 좀 안 된다라고 한다면은 이모라든지 삼촌분들한테 부탁을 해서 이렇게 좀 데리고 가줘라, 상담센터 이런데 이렇게 부탁을 하시는 것도 좋고, 변호사는 어떤 도움을 주냐라고 했을 때 앞에서 이런 부모들이 하지 못하는 거 있습니다. 부모들은 부모한테 아이들이 좀 부끄러워가지고 말을 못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피해 입은 것도 우리 부모한테는 말을 못해요. 누가 나 어디를 만졌어 뭐 이런 것도 부모한테 부끄러워서 말 못하는 것도 학교 선생님한테 얘기할 수도 있고 상담 선생님한테 얘기할 수도 있고 변호사들한테 얘기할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리고 피의자, 즉 우리 아이가 누굴 때렸다라든지 누굴 만졌다라든지 누굴 사진 찍었다 이런 것도 부모한테는 부끄러워가지고 얘기를 못하더라도 아이는 제삼자인 아저씨들한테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이의 진술을 정리하고 사실관계를 확정하고 보호자 동석 그리고 수사 대응 이런 걸 같이 하는 것이 변호사가 하는 일이고, 사건과 관련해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명확하게 판단이 들거든요. 아, 이거는 일부터 백까지 사건이 있는데 여기서 일만 했는데 왜 이 사람들은 백까지 다 했다 그러지? 이건 다툽시다 라고 하면은 다퉈야 되는 거고요. 아닙니다. 이거는 일부터 백까지 사건 중에서 일부터 오까지만 나온 사건이니까 아버님, 어머님 이거는 인정하고 그냥 다 갑시다 이렇게 말씀도 드리기도 하고 하니까 여러 가지 도움을 드릴 수 있으니까 변호사를 많이들 찾아주시는 거고, 아무튼 오늘 이번 영상 좀 길었는데 아이가 경찰 조사를 받는 상황은 아이뿐만 아니라 부모에게도 큰 충격입니다. 그러나 그럴 때일수록 침착하고 절차를 알고 움직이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아이의 진술이 왜곡되지 않도록 보호해주는 것이 부모의 역할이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필요할 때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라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 꼭 눌러주시면 제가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가사전문 변호사 최한겨레였습니다.
추운 겨울, 추운 마음, 법적인 문제 누가 해결해 줄까? 최한겨레 변호사와 함께 따뜻하게 해결해 보자. 추운 겨울, 추운 마음.